어리석은 자의 퇴보는 자기를 죽이며 미련한 자의 안일은 자기를 멸망시키려니와 오직 내 말을 듣는 자는 평안히 살며 재앙의 두려움이 없이 안전하리라. 아멘. 오늘 잠언 말씀에서는 잠언이 강조하고 있는 지혜를 길거리에서 소리치는 여인으로 비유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통행하는 번화가나 사람들이 모여있는 광장에서 소리를 높여 이렇게 살아야 합니다 라고 외치는 여인처럼 지혜가 사람들을 부른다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지혜가 무엇을 외치고 있을까요? 다름이 아니라 하나님께 돌아오라 하는 외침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리로 돌아오라는 것이죠. 너무나 소중하고 중요한 외침이지만 문제는 많은 사람들이 지혜의 외침에 귀를 기울이지 않는다 하는 것입니다. 지혜가 아무리 외쳐도 듣지 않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십이 절 말씀을 보시면 너희 어리석은 자들은 어리석음을 좋아하며 거만한 자들은 거만을 기뻐하며 미련한 자들은 지식을 미워하니 어느 때까지 하겠느냐라고 전합니다. 즉 어리석은 자들은 자신이 어리석은 줄을 모른 채 지혜의 외침을 듣지 않고 거만한 자들은 마음이 높아져서 자신을 의지하는 자들이기 때문에 지혜의 외침을 듣지 않으며 미련한 자들은 지혜의 소리를 들어도 그것이 자신에게 필요한 것인지 분별하지 못하기 때문에 지혜의 외침을 듣지 않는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동네마다 골목마다 얼마나 많은 교회들이 있습니까? 교회까지 가지 않더라도 스마트폰이나 컴퓨터만 켜면 수많은 설교 말씀을 들을 수 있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기회가 없어서 하나님을 믿지 못했다라고 핑계를 댈 수 없는 세상입니다. 그런데 듣지를 않습니다. 아예 귀를 닫아버리고 들으려 하지 않습니다. 내 마음에 들지 않는다는 이유로 거부하고 말도 안 되는 이야기라고 거부합니다. 요즘 세상과는 어울리지 않는 교훈이라고 비웃으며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계속해서 사람들을 향해 외치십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이 언젠가는 그 말씀을 듣고 깨달아 하나님 앞에 나아오기를 기대하고 계시기 때문이죠.
그러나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언젠가는 들을 수 없는 순간이 찾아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십칠 절, 이십팔 절 말씀을 보시면 너희의 두려움이 광풍같이 임하겠고 너희의 재앙이 폭풍같이 이르겠고 너희에게 기근과 슬픔이 임하리니 그때에 너희가 나를 부르리라. 그래도 내가 대답하지 아니하겠고 부지런히 나를 찾으리라. 그래도 나를 만나지 못하리니. 지금은 지혜가 거리에서 사람들에게 소리치며 사람들을 부르고 있지만 하나님이 정하신 때가 되면 반대로 내가 지혜를 찾기 위해 소리치며 불러도 지혜를 만날 수 없을 때가 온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단 한 명의 영혼이라도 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는 참된 지혜의 사람으로 거듭나기를 기다리시는 분이십니다. 하지만 이러한 기회는 무한정으로 주어지는 기회가 아니라는 것을 반드시 알아야 합니다. 지금 기회가 있을 때 지혜의 말씀이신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그분의 말씀을 듣고 말씀대로 행하며 하나님의 경외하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인생의 참된 축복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지혜가 외치고 있을 때 그것을 무시한 자와 듣는 자의 인생은 완전히 다른 인생의 결과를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삼십이 절 삼십삼 절 말씀입니다. 어리석은 자의 퇴보는 자기를 죽이며 미련한 자의 안일은 자기를 멸망시키려니와 오직 내 말을 듣는 자는 평안히 살며 재앙의 두려움이 없이 안전하리라. 사람이라면 누구나 평안하고 두려움이 없는 삶을 간절히 원합니다. 그 삶의 비결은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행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자유롭게 들을 수 있는 바로 지금이 은혜의 날이요 구원의 날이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날마다 말씀 안에 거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